안녕하세요. 크립토 트레이더입니다. 자, 지금 시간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삼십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구독자분들과요 어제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부터 투명하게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날짜 보시면요, 삼월 이십칠일 바로 어제죠. 빔은 십오 퍼센트. 자, 이어서 오후 네 시경 카바도 십오 퍼센트. 자, 그리고 오후 여덟 시경에 제타체인도 십오 퍼센트. 자, 마지막 세이프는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까지 이렇게 단 네 종목만으로요 누적 칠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갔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 외에도 이 상승장 대비를 해서 이 저점에 담아야 한다는 지금 이런 종목들 어, 전부 다 급등 이어지고 있죠. 자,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종목들의 타점은요, 제가 직접 무료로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말에도 빠르게 급등 쏠 코인들 진입할 예정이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러한 단기 수익들 꾸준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주말에 대비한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이 블라스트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 들어 이 시장 흐름에 맞춰서 이 상승 추세로 전환된 종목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아까 수익률 인증했던 세이프나 제타체인도 그렇고요. 지금 현재 이 블라스트 코인도 마찬가지로 본격적인 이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면서 급등을 쏘기 직전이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세 개의 가로줄 보이실 텐데요. 단기적으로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던 두터운 주요 매물대들입니다. 자, 이런 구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 맞아요. 강력한 지지 혹은 강력한 저항선의 역할을 해주는 그러한 조금 메이저 구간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현재는 육 원 부근에 형성된 주요 매물대 그리고 노란색 육십일 이평선을 돌파 시도를 해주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만큼 이 구간이 저항대로 작용을 하다 보니까 이 쉽사리 돌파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구간 있죠. 돌파하는 건 정말 시간 문제입니다. 자, 왜냐하면 잘 들으세요. 자, 먼저 이 지난달 이십팔 일 그리고 이번 달 이십 일, 자, 이때 두 번에 걸쳐서 이 강력한 세력 매집봉이 출현을 했는데요. 자, 그럼에도 명확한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요, 언제 갑자기 이 거래량을 소화를 하면서 급등을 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흐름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 달 십일 일, 자, 이때 이날 저점을 기준으로 자, 저점 또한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이 빨간색 오일선, 주황색 이십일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왔고요. 자, 그만큼 이 상승 추세를 더 견고하게 만들어가면서 그 추세를 유지를 하겠다, 이 상승 모멘텀이 강하게 형성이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대목인 겁니다. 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주요 매물대 저항 그리고 육십일 이평을 돌파 테스트가 나옴과 동시에 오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도 꾸준하게 매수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오기 때문에 자, 아까 말씀드렸던 육 원 매물대 그리고 육십일선 돌파 시도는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 저항을 맞고 하락을 하기보다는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서 추가 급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월등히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 이 빠르면 주말대로 육 원 매물대 그리고 육십일 이평 위쪽에 정확하게 안착을 해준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십 원 매물대까지 one-way 상승 보여줄 가능성 정말로 높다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의 이런 매집 거래량들을 이 주포들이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십사 원대까지 지속적인 상승 랠리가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들 어, 실제로 제가 딱 이 일 전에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세이프 있잖아요. 세이프도 마찬가지로 어제 단 하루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급등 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블라스트도요, 세이프처럼 엄청난 급등 보여줄 놈이니까 절대로 놓치면 안 되고요. 어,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오천 원, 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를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 지금 시청해주신 영상이 실시간 라이브 방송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이 제가 시장 유동성에 맞는 실시간 대응을요, 전부 다 정보방에서 좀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정보방은요, 고정 댓글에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하실 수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정보들만 쏙쏙 골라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번 주 주말에도요, 어, 지난주 주말처럼 놀고 쉬면서 이 확실한 급등 수익까지 제가 확실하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블라스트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